이수호.
막내야! 막내야, 막내야!
와, 이 노래는 진짜.
막내 잘해라.
막내 2살이야.
어려.
막내야. 애기야, 애기.
귀엽다!
아, 귀여워.
아우, 어떡해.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못 살겠다. 어떡해.
아이고.
너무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참고로 이수호 씨 이번 조의 막내입니다.
22살, 제일 어리네.
아, 귀여워.
22이야.
귀엽다!
막내 화이팅!
5살 때부터 트로트 가수의 꿈을 키웠습니다.
5살부터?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트로트계를 수호하고 불타는 트롯맨을 수호하러 온 22살 이수호 인사드립니다.
귀엽다!
아, 이거 심상치 않다, 느낌이.
약간 아나운서 느낌이다.
정돈돼 있는 느낌.
느낌이 좋은데?
저기 지금 PR 하시거든요.
야, 이게 신인 트로트 가수의 자세입니다.
이야.
대한민국 가요계를 수호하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 이수호.
뭐, 수상인데 왜 이렇게 많아? 신동씨구나.
아, 잠깐만. 와, 해병대를 나오셨구나.
아니, 이거 우리 기죽이려고 준 거예요?
정답이다, 정답이다.
이수호 씨가 부를 노래 도성의 배신자 되겠습니다.
얄밉게 떠난 니마, 얄밉게 떠난 니마
우와, 우와, 우와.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순정을 뺏어버리고 얄밉게 떠난 니마
<laughs> 귀여워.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떠날 수가 있을까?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아, 잘한다. 되게 신기하다.
목소리가. 예.
얄밉게 떠난 니마
미치겠다. 잘해, 잘해.
얄밉게 떠난 니마 내 청춘 내 행복을 짓밟아 놓고 얄밉게 떠난 니마
일단 한 번 들으면 안 잊어버릴 것 같아요.
더벅머리 사나이에 상처를 주고 너 혼자 미련 없이 돌아서서 가는가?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아하.
감사합니다.
예비 합격자들 간절한 마음으로 손을 모은 채 정렬해 있습니다.
너무 떨린다.
첫 번째 추가 합격자 60번 이수호.
아, 너무 축하한다.
떠날 수가
진짜 너무 축하해.
대단하다, 대단해.
와, 수호.
긴장 많이 했나 보다.
얼마나 좋을까.
불타는트롯맨 본선 1차전 팀 데스매치.
뽕끼 완성.
뽕끼 왕성은 신동 출신 입수미남 이수호.
용기, 패기,
꺾기.
우리는
뽕끼
왕성! 뽕끼 왕성!
귀여워.
20대면 뽕끼 왕성할 때야. 그치? 뽕끼 왕성할 때지. 20대.
트롯 남친 되시죠?
아, 네네.
아따 어찌했을까.
네.
오늘 400명 앞에서 차이게 생겼는데요.
아유.
트롯 남친은 한 살이라도 어린 저희가 하겠습니다.
강력한 연하네.
안 진다니까 안 져요.
애기가 어디.
바로 이어서 후공팀 뽕끼 왕성팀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잘해라.
부담되겠다.
야, 기대되네.
어머, 어머.
손목 한 번 잡는 것도 눈치 보였고 언불생심 키스까지 천만의 말씀.
대박. 형님 저거 반칙 아닙니까?
우와, 세다.
결국엔 수호네요. 결국엔 수호한테 간 거잖아요.
대박.
내 일을 우째하고 모릅니다. 몰라예 아이라예 부끄러워예 보고 싶다 부산 아가씨.
잘한다.
부끄러워예 보고 싶다 부산 아가씨.
세뇨리타.
야, 너무 잘한다. 아, 미치겠다.
아, 좋아요.
난리 났다, 와.
아, 빠져들어, 빠져들어. 대박.
아, 너무 좋다.
노래 최고인 것 같아.
팀이었습니다.
너 막 던지시는데?
너무 반하셨어, 다들.
발밑도 완전 날라왔어. 오!
아, 귀여워. 애기들이야.
근데
뽕끼 왕성!
축하합니다. 아이고.
승리입니다. 뽕끼 왕성 멤버 전원 다음 라운드로 직행하게 됩니다.
왜 울어? 울지 마. 근데 이걸 닦아줄까?
잘한다, 잘한다.
울지 마.
잘했어, 왜 울어?
아유, 운다. 수호 씨 울어.
이 13분의 연예인 대표단은 뽕끼 왕성팀이 9표를 얻었기 때문에 270만 원의 상금을 적립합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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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 많았어요.
홍코너 국민 남동생 이수호. 참가번호 60번 이수호 씨는 군악대에서 노래하다 제대한 지 이제 갓 1년 돼가는 트롯 신참입니다.
얼굴은 아이돌인데 중저음이 되게 강했던 수호.
배신자여 배신자여 사랑의 배신자여.
국민 남동생 이수호.
얄밉게 떠난 니마. 아이고. 오늘 배신자라고 불러도 어쩔 수가 없네요. 제가 오늘 형 이기고 우정의 배신자 하겠습니다.
와하,
형님 안녕히 가세요.
와, 목소리 봐라.
상대방을 지목한 이수호 씨의 무대부터 만나봅니다.
어릴 때 이제 신동으로 이렇게 활동을 할 때 그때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전성기 때가 <laughs> 초등학교 4, 5, 6학년 이때 좀 많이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윤하 형 어릴 때 좀 알고 해가지고 그래서 그때는 이제 제가 조금 유명했다고 할 수 있는데 왜 그랬는지 오늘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윙크한 것 같은데? 큐티수. 큐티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올 줄 모르고 서쪽 하늘 문틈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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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말리지 마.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나이는 22, 이름은 이수호입니다. 나이는 18세, 이름은 순이.
나이는 22세 이수호 씨의 신명나는 성공 무대였습니다. 본선 2차전의 추가 합격자는 이수호.
그렇지, 그렇지. 우리 다 살아남은 거 아니야? 후공팀 다 살아남은.
이번 경연팀은 오룡이 나르샤. 오룡이 나르샤는 앞선 2차전 경연에서 전체 성적 4위를 거머쥔 무룡씨가 멤버를 영입해 구성한 팀입니다. 국민 남동생 이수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끈하다. 보여줘.
우리 사는 이 세상에 유쾌 상쾌 통쾌 밝은 날들이 많았으면은 나는 좋겠네.
아, 잘한다.
이원 이 밤도 내게 들려온다 추억의 그 노래가. 룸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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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텍사스 룸바.
그대와 만나던 곳
와, 목소리.
서초동 주점에는
22살이야? Oh my god.
들창문을 때리는 밤비 소리뿐 되돌아올 수 없는
목소리 톤이 너무 좋.
그대이지만 아 영동 아 영동 영동 부르스 아 영동 아 영동 영동 부르스. 자, 가자! 놀아봅시다! 뱃놀이 가잔다. 사랑을 사랑을 시작해봐요. 음악 속에 묻혀 음악 속에 묻혀 춤을 춰요 신나게.
오룡이 나르샤의 디너쇼가 끝났습니다. 불타는트롯맨 본선 3차전 디너쇼 미션 오룡이 나르샤의 최약체 이수호. 오룡이 나르샤의 최약체로 지목된 이수호 씨는 해병대를 전역한 지 1년도 채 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땐 광주에서 트롯 신동으로 활동을 했습니다.
약국에서 약은 사 먹어봤는데 약하다는 소리는 세상 처음 들어봐가지고 <laughs> 형들한테 약하지 않다는 걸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수호 씨가 준비한 노래는 남진의 저리가.
수호야. 잘할 수 있어. 아, 떨려라.
어느 날에 그대가 내 가슴에 와닿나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 당신을 그리며 헤매이네.
오, 좋은데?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
잘하네, 노래.
있는 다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 정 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
이수호가 약체가 아니야. 잘못 지목했어.
아, 잘했다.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 있는 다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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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있고 싶어.
아우, 잘한다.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 정 떼지 못한 내가 더 미워.
오룡이 나르샤의 최약체 이수호 씨의 무대였습니다.